한 이틀 비 엄청 왔는데.
맞아요. 한 일주일 동안 이제 저희 가족이 와 있어서 어, 공사는 못했는데 지금 다시 재개하고 있거든요. 네, 거의 마무리가 됐어요.
Good morning.
와, 거의 다 끝났다 진짜, 그쵸?
오늘도 진지한 지수님.
열심히. 이거를 이걸 맞춰서 이제 다 자르잖아요. 끝에를.
네. 저번에도 봤지만 난 이거 이 순당으로 자르는 게 너무 신기해.
<laughs>
여기다가 varnish를 바른다고?
음. 바니쉬도 사러 갔다 와야 돼.
여기 하나, 둘, 한 세 개 정도면 되겠네?
네. 그리고 양, 저 끝쪽에다가 그냥 다 조명 하나씩 달아버리게.
음,
그리고 내, 제가 지금 인터넷으로 주, 알아보고 있거든요, 커튼?
음,
그래서 이제 커튼 이렇게 다 기둥마다 다 달게요.
음, 좋아요.
음.
Good morning.
톱으로 안 자르고 진짜 이렇게 자르는구나.
나 처음에 가위 갖다 줘야 되나 진짜 그런 생각했다니까요. 근데 갑자기 순당으로 딱 자르는데 잘 잘려요.
음. 우리 이틀 동안 비었었잖아요.
네네.
근데 위에 이거 커버 하나 되니까 그래도 여기 비 안 샌다?
음. 커버 좀 부족한 것 같던데요?
어. 아, 좀 이따 바니쉬 사러 갈 때 좀 더 사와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
음. 이게 varnish를 바르면 달라진다는 거잖아요.
색깔도 달라지고 그러겠죠?
야, 여기다 varnish를 한다는 게 나 생각이 안 가네. 그 상상이 안 가네.
Ako observe yesterday.
응, 응. 응, 응.
Many
Raindrops.
아싸.
Raindrops here. Here.
어, I think here
Bum.
Wala.
wala, so today also balit the mall
어.
Okay, okay.
and then
And then the varnish and the
varnish
Good. Good flip.
clip, wood clip like this.
clip.
아, yes, yes, yes. Okay.
그러면 after eat lunch we balit.
Okay, okay, sir.
오케이 오케이.
We go.
Finish na?
Not finish.
Not yet?
Not yet.
와. 이거 봐, 오빠. 진짜
이걸 난 순당으로 잘랐다는 게 제일 신기해.
장난 아니다, 근데 진짜로. 이렇게 누우면 너무 좋아. 이 더러운 꼴을 안 봐도 되고.
아, 그러네요.
어.
여기다가 varnish?
Varnish.
어.
어. 좋다. 너무 좋다, 그쵸?
Go finish this. Ako need more.
Karon?
Yes.
요거 사고 이것저것 사서 와야 되겠다.
알았어.
Ten.
Ganahan ka karon?
Karon.
Tara?
Ten pieces.
팔백구십 페소.
아. 그래도 해놓으니까 깔끔하고 좋네.
음.
갔다 와요, 자기.
Tara na?
아.
지진한테 비사야 배우고 있어.
아, 아, 누구야? Sorry, after. 음, 오빠 저거 마무리되려면 얼마나 걸려?
십 분?
아, after ten minutes? We will go.
Okay, okay, okay.
오케이.
어, 사봉 아저씨 계시던데?
어디 저기요?
어.
어,
쉬지 않고 뭘 맨날 하셔.
어. 배 타고 많이 나가시더라고요. 이게 시즌이 있나 봐요.
조만간, 어, 조만간 사봉 아저씨 배 빌려서 문어 잡으러 가보려고요.
어.
아니면 얘를 가동하던가.
그래, 저, 저 배를 가서 해야지.
저건 나일론 필요한데?
아, 나간 김에 나일론도 사와요.
어떤 나일론?
저 나일론 필요하잖아. 나간 김에 저 사오면 되지.
그럴까?
응.
Varnish를 저쪽에서 몇 개 샀었어요?
저기서 열 개 샀으니까요. 여기서 세 개 정도?
아, 더 샀네.
에서 다섯 개?
그 스틱은?
아, 지금 pila ka palit varnish? Lima?
Lima here.
Lima?
Do you need lima varnish?
Very expensive here.
But here wala, right? Five?
아, 그래서 그때, 아, 그래서 세 개인가 네 개만 달라 그랬구나.
어, 비싸서.
나 잠깐, 아, pila ka meter? Three meter? 요거까지 하면 이제 비 안 새는 거 아니에요?
네.
트리하우스에서 일주일 생존하기 이런 거 찍으면 이상해? 난 늘 신기한 게, 지순이는 어떻게 보면 사러 왔잖아요.
음. 음.
근데 꼭 오면 이렇게 도와서 같이 하더라고요. 젤라도, 조안도 그렇고.
좋아하는 갑자기 seller가 되잖아요.
갑자기 자기가 팔아.
어.
이 동네에서 천막 쓴다 그러면 다 이걸로 하더라고요.
음, 그쵸.
쌀포대 아니면 이거.
음.
Varnish가 그 니스 이런 거예요?
네네. 설명을 정확히 해드릴 수 없어요. 이거 자막으로 아마 나갈 거예요. Varnish가 뭔지.
확실해?
어.
비싸긴 비싸구나 여기가.
음, 이거 얼마예요?
칠십오.
저희가 오십이었죠.
아니요?
삼십인가?
지순 pila? 네.
sixty-six.
아,
이게 한 십 페소씩이면 솔직히 크지.
많이 크죠.
저, 저 막대기.
여기 여보 마감.
네. 어,
이렇게 해서 저희 없는 동안에 아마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희가 세부시티 일정이 있어서 세부시티를 어, 갔다 와야 되는데, 어, 조안이랑 젤라랑 저희 이렇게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서 지순이는 아마 여기서 일을 하면서 좀 쉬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완성되고 진짜 커피 한잔 하는 그날이 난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음. 너무 좋습니다.
지순이 뒷마당에 있나 보다. 한번 가보자. 아, 소-, 소금 주나 보다.
음.
아니, 쟤네가 자꾸 훔쳐먹어, 지순.
<laughs> It's okay. Eat siya, eat po.
어.
<laughs>
아, 사양 아니야, 사양?
Ah, sayang ini sayang.
어.
Kaon.
아니, 지순. Siya and ako tomorrow go to the Cebu City.
Cebu City.
어, ikaw alone stay.
It's okay.
It's okay?
Okay.
How to, how to count?
Jila.
Prepare your food.
Ah, ako only?
어.
Yeah.
Eh? Oh, okay. Ako cook cooking.
Pwede?
Really.
다행이네.
But not long time. 음.
It's okay ra.
Okay. I will give some food also.
Okay, ma.
음.
Thank you, ma.
Ikaw cook the ramen pwede, right?
Yes, yes, yes.
음. Ako give the 짜파게티.
Spaghetti.
짜장, 짜장면.
짜파게티. Black noodle, black.
Black noodle. Ah, okay, okay.
아, I will give.
My favorite.
음.
<laughs>
어, from tomorrow, ikaw work. Just slowly, slowly.
Okay.
어, 저희가 내일부터 일정, 내일부터 세부시티 일정을 가기로 했는데요. 어, 지순이 혼자서 여기 한 이틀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계속 이제 아마 젤라가 계속 페이스톡을 할 거예요. <laughs> 그때 이제 연락 주고받고 할 거니까, 음, 걱정하지 않기로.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Mabuhay! 안녕하세요. 세부부부입니다. 아, 저희가 내일 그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세부시티 일정이 있어서 어, 젤라랑 조항과 저랑 장우, 루카스 이렇게 가기로 했어요. 이제 지순이는 저희 차가 <laughs> 그래서 어, 지, 이틀 동안 있어야 되는 지순이가 음식을 못 먹진 않겠지만 조금 <laughs> 챙겨주려고 합니다. 젤라도 살짝 걱정이 됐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음식을 하고 준비해 놓고 이제 지순이한테 얘기해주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순이가 좋아하는 짜파게티를 좀 몇 개 주고 갈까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부엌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고고! 그다음에 이거 진 비빔면, 비빔면도 좋아한다 그랬으니까 요렇게 저는 전달을 하고, 젤라가 이거 from tomorrow 지순.
Okay, ma'am. I will tell, ma'am.
어, 어, 어. And then 어.
Thank you, ma'am. Thank you, sir.
이거 prepare 샤프 also?
Not yet, ma'am. Later, ma'am. I will prepare.
어, what kind of food?
Egg, maybe, ma'am.
Egg?
Yes.
Just egg fry?
Yes, ma'am.
아, really?
Yes, ma'am.
비빔면 먹으면 되겠네.
<laughs>
삼겹살 already? 따나?
Samgyeopsal.
Already?
Pork belly pork. 아, 아 고기 pork.
Pork. Yes.
Already?
Tana. Yes, ma'am.
어.
좀 줘, 주고 가야 되겠다. 이제 한번 찾아볼게요. 우리 거 있으니까. 이거 이거. This one also. 지수. 어, 어.
Okay, thank you, ma'am. Thank you, sir.
Mamaya. 아, tomorrow. Tomorrow in the morning, 이스토리아 one more please. 하고 maybe 볼까? 오케이. 가자. 이제 준비를 완벽하게 하고 갑시다. 어.